안녕하세요. 샤갈클래스의 양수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서울대 공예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작년에 갑자기 만들기가 나와서 당황을 하셨을 텐데 올해 또 변화가 있죠. 올해 서울대 공예과에서 시험 시간을 6시간으로 늘렸습니다. 6시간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서울대에서 입체가 나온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것은 아니지만 입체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4시간 동안 갑자기 컵을 하나 만들고 손을 그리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는데 학생들에게 주어졌던 색지가 갈색 종이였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입체물을 만들었을 때 갈색 종이로 만들어진 머그컵 하면은 도자 공예과가 떠오르더라고요. 흙으로 빚어진 어떤 기본적인 모형에 대한 것을 교수님들이 생각하고 문제를 출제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올해 6시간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년에 나왔던 것처럼 만들기에 대한 비중을 조금 고려하고 시간을 늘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말 과거 기출에서는 아예 5시간을 따로 줬기 때문에 과거 기출만큼의 밀도라든지 아니면 그 정도의 난이도로 문제가 나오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고요. 재료적인 측면에서 학생들의 준비물을 최소화한다라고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건 종이나 우드락인 것 같아요. 제가 종이를 제일 먼저 생각하긴 했는데요. 아니면 따조? 혹시 따조 학생들이 알까요? 이렇게 끼우는 형태, 철사를 사용하거나 점토라든지 호일 정도? 네. 학생들이 다루기에 적합한 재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들기와 그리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야 돼서 학생들이 6시간을 어떻게 나눠서 사용을 할 것인가 혹은 만들기의 비중을 어느 정도까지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 문제를 살펴봤을 때 제가 도자기의 어떤 기본 작업이 생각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울대 공예에는 도자공예랑 금속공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학과에서 작업물이 나오기 전 단계인 어떤 목업에 대한 내용을 염두하고 문제를 만들어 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서울대에 재학하고 계신 저희 선생님들에게 한번 어떤 수업을 받고 있는지 여쭤봤어요. 제작 방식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물레 성형이라고 해요. 가장 많이 아시는 거. 사랑과 영혼 영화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물레를 만드는, 물레가 돌아가는 그런 방식을 사용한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핸드 빌딩이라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얇고 긴 원통형을 먼저 만든 다음에 그걸 쌓아 올려서 도자기를 만드는 방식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캐스팅이라고 해서 틀을 먼저 제작을 하고 거기에 도자기 물을 붓는 형식으로 제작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생각하면서 문제로 접근을 시키면 작년에 나왔던 문제는 캐스팅에 조금 더 가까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실제 서울대 수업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교수님들이 문제를 또 출제를 하실 테니까 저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실제 문제에 적용을 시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예과는 아니지만 학교 다닐 때 어떤 자동차 회사 분들이 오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지원자를 받아서 4가지 주제를 주고 그 주제를 바탕으로 기본 초기 모형 같은 거를 만들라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4개 중에 하나가 기억이 나서 그때 만들었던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 하는데요. 주제 중에 하나는 바람을 표현하는 거였어요. 바람이라는 게 공기의 움직임이잖아요. 사실 저희 눈에 보이는 형태가 아니죠. 네, 그러면 바람을 표현할 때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이 뭐 나뭇가지에 있는 나뭇잎이 흔들린다든가 아니면 옷자락이 바람에 팔랑거린다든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입체에 적용을 시키거나, 그래서 저는 바람의 움직임에서 시작해서 사구의 형태를 떠올렸어요. 제가 정의 찾아보는 거 재밌어 하거든요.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이동해서 퇴적된 언덕이나 뚝 모양의 모래 언덕이다 라고 정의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모래 언덕의 형태를 통해서 저희가 바람이 지나갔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고, 그 형태가 바람 자체는 아니지만 바람에 의해 생긴 거기 때문에 바람을 설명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손의 힘으로 지점토를 이렇게 눌러서 이런 느낌의 곡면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곡선의 형태도 어느 정도의 곡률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잔잔한 바람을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거친 바람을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해안 사구의 모형은 정말 정확하게 똑같이 만들어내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 바람의 움직임이라는 것에 집중을 해서 그 느낌을 살려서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어떤 문제를 풀어보고 어떻게 공예를 접근을 하는지, 공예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지, 디자인과의 차이점은 뭘까, 이런 것들을 조금만 학생들이 생각하면서 접근을 한다면 네, 문제풀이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